오백팔십육의 운동권 문화는 청산해야 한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오백팔십육의 질서, 운동권의 수직적 관계 이런 게 저는 싫었다. 그런 분들과 몰려다니는 게 너무 비생산적이다. 그래서 제가 모임에 가지도 않았고 거기서 부르지도 않았다. 오백팔십육은 유월 민주항쟁 세대가 아닌가. 민주항쟁으로 지금의 헌법을 만들었는데 그 정신은 소중하게 간직하되 국민께서 비판하시는 오백팔십육의 운동권 문화는 청산해야 한다. 오백팔십육만 문제가 아니고 오백팔십육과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함께 물들었던, 욕하면서 배운다고 구십칠 세대가 너무 빨리 늙어버린 것도 청산해야 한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청년 정치인인 장경태 의원이나 모경종 의원 같은 사람들을 전면에 세우고 키우겠다. 모범적인 평당원이 국회의원도 되고 장관도 되고 대통령도 되는 정당 문화를 좀 만들고 싶다. 권투로 치면 저는 인파이터고 박찬대 의원은 아웃복서로 볼 수 있다. 내란 세력들이 곳곳에 존재하고 있다. 이것을 청산하려면 강력한 당대표가 필요하고 당원들도 그것을 원하고 있다.